통증의학과 전문의는 병원에서 수련을 받을 때 수술실 마취, 환자의 회복, 중환자 통증 관리, 근만성 통증이나 암 통증 환자들의 외래 관리도 같이 그 수련을 받게 되는데요. 이 과정에서 통증을 치료하는 분야에 대해서 이제 풍부한 경험과 그 실습을 하게 됩니다. 중요한 치료법 중에 하나인 이제 부위 마취와 신경차단술 같은 것들을 많이 접하게 되는데요. 다른 외과 분야의 이제 수술을 전문으로 배우고 나온 선생님들보다는 아무래도 주사 치료에 대한 경험이 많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 외과 선생님들이 수술에 장점이 있다고 한다면 저희 선생님들은 이제 주사나 비수술적인 방법의 전문가이기 때문에 환자분들은 경험이 훨씬 더 많은 통증의학과 의사한테 받는 것이 안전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주 좋소.